아, 있습니다. 우리 우울증이 왜 걸리느냐 하면 희망이 없어서 우울증이 걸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지금 희망이 없다 이 말이죠. 예. 지금 누가 우울증이 많이 걸리느냐 하면 오십 대의 이 주부들, 오십 대의 주부들이 언젠가는 우리가 이게 그 소시절 때는 아주 꿈꾸는 아주 그, 그 이 소녀들이었었죠. 예? 어, 아주 미래에 나는 무언가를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이럴 때, 그럴 때 우울증 걸린 사람 반 사람. 아, 우리가 지금 성장을 할 때 우울증 온 적이 없어요. 어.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그 갖추어지고 발전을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 뭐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요때부터 우울증이 걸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건 뭐를 이야기하는 거냐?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으면 우울증이 오는 겁니다. 아, 근데 지금 애들도 우울증이 오죠. 애들이 보기에 지금 희망이 없는 겁니다. 음, 이념도 없고, 어, 나의 주체에 살아가는 이 이념을 세우지 못하고, 어, 왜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 이러니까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우울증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은 희망을 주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가야 될 이 좌표를 놔주는 거. 어, 그리고 어떤 분야도 지금 바르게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을 놔주는 거. 요거를 정리해주면 우울증은 다 없어집니다. 이 사람한테 이 인연들로 와가지고 이 수천 명씩 이렇게 왔는데 이 사람들이 올 때 전부 다 구십 퍼센트가 우울증이고, 어, 내가 뭐 일곱 번, 여덟 번 다 죽을라 한 사람들이. 어, 작게는 세 번 정도 되겠지만, 예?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다 우울증 환자들이 그만큼 많았던 겁니다. 어, 지금 없어요. 왜? 희망이 있거든요. 이제 살아갈 희망이. 우울증 다 고쳐졌습니다. 아, 공황장애부터 해가지고 온 사람들이 근데 전부 다 환자인데, 아, 우리가 이제 이 시대적으로 무식한 시대는 우울증이 안 와요. 음. 무식한 사람들은 우울증이 오지를 않는다 이 말이죠. 응? 그러니까 무식 시대가 지나고 유식 시대가 되니까 유식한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이 방향 제시가 없으니까 여기서 헤매니까 우울증이 다 오는 겁니다. 무식할 때는 먹고 살라고 열심히 살기만 하면 되니까 멧돼지 잡으러 가는데 우울증 오는 거 본 사람.
없어요. 예? 저쪽에 저, 저, 저 서양에 저 보면은 아직까지 그 미개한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창 들고 우르르 아직까지 그, 그 뭐 짐승 하나 잡아갖고 먹고 살라고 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 우울증 오는 사람은 한 명만 데리고 오세요. 없습니다. 아, 사회는 발전을 해가지고 어느 선이 올라가면 이게서 지적인 일을 해야 될 때가 오는데 이 지적인 일 말고 이 학업적인 일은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지금 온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요런 거를 이게 아주 질이 낮은 거를 내가 뭔가 하고 살면 지리를 갖춘 사람이 낮은 걸 하고 있으면 이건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단 말이죠. 에? 우리 요렇게 사는 게 과거에 우리가 한 삼십 년 전 같으면 사십 년 전에 같으면 요렇게 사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데 지금, 지금, 지금은 요렇게 사는 걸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하거든요. 에? 우리 아이들도 그래요 지금. 이게 사는 기가. 아, 요런단 말이죠. 이렇게 우리가 그 수준이 그만큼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적인 사람들로 전부 다 성장이 돼가 있기 때문에 지적인 일을 할 수 있고 앞으로 희망이 이, 여기서 미래가 보이지 않으면 밑으로 내려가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런 수준인데도 학업적인 일만 지금 해야 되는 이런 것만 그림이 보이니까 세상 살기 싫은 거예요. 이래서 우울증이 오는 겁니다. 아, 이것은 백 퍼센트 나설 수 있는 것들이니까 앞으로 이런 모든 설계를 국민들이 갈 길을 전부 다 틀어줄 테니까 이때 되면 우울증 다 벗어버려요. 아, 그러니까 우리 이 젊은 학생들도 앞으로 미래가 보이면 우울증 하나도 없어져요. 아주 팔팔합니다, 그냥. 예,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마인드, 이 생각하는 이 자체가 틀리져요. 아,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홍익 공부를 시켜야 됩니다. 지금부터 홍익인간 공부를 시키지 않으면 어떤 공부도 좋아하지도 않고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은 미래에 홍익인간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홍익 공부를 시키면, 바르게 시키면 그렇게 좋아합니다. 홍익인간으로 성장을 시키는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아, 이러면 지도자 공부거든요, 이게. 아, 이는 이제 그 이게 저 문을 열어줘야 된다 이 말이, 길을 열어줘야 된다. 아, 그러면 우울증 다 낫습니다. 우리 아이들 우울증 싹 나서 버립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요새 뭐, 뭐 욕소리하고 무슨 뭐 안 좋은 소리들로만 자꾸 하죠. 이 싹 없어집니다.
어. 앞으로 역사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는 이런 시대 과도기를 겪은 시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서 이 안개를 걷었는가? 이것이 앞으로 역사에 나올 겁니다. 아, 이게 이제 곧 시작을 할 테니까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